네, 저희가 워낙 처음 시나리오에서는 이제 5커플이었는데요. 4커플 정도가 최종적으로 러닝타임 문제나 혹은 그 커플별 캐릭터 면에서는 적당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아까 5커플이 되지 않겠냐고 했던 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관객분들이 보셨을 때 나라면 내 지금 관계와 설정을 가지고 다른 결혼 전야에 대한 다른 이야기를 펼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여지의 커플인 거고요. 저는 네 커플의 각각 대표적인 문제들은 있지만 굉장히 다른 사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아마도 2시간짜리 영화에 그분들의 전사와 그분들의 관계와 앞으로의 기대와 뭐 등등을 엮는 게 쉽지 않았으나 아마도 제가 보기엔 관객분들이 보셨을 때 최고 2커플 내지 3커플 이상은 아, 이건 내 얘기다 싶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공감도 형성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도 부족함 없이 채워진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리고 결혼하지 않은 미혼의 배우분들에게는.